자, today's Monday. 뭔 말인지 알지?
그럼요. 회식이잖아요. 가야죠.
<laughs> 그럼요. 그럼요, 가야죠. <laughs>
그 손님은 꼭 잡아야 된다고. Keep the 손님. 내가 몇 번을 얘기해? 어? 이런 거는 미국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야.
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손님을 알아보지 못해서 제가 진짜 죄송합니다. 이로써 저는 잘 나가는 금융사 직원으로 한 걸음 또 나아갈 수 있겠네요. <laughs>
아, 아, 그만들 좀 하세요. 아, 아, 저 집에 가고 싶단 말이에요. 근데 과장님 차 어딨어요? 기사님 왔어요? 그럼 막 백만탄 대리기사님도 막 오시나? <laughs> 어, 저기 있다.
문래동 가시죠?
저 수원부터 가주세요.
What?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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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우리 집부터 가야지.
아, 수원, 수원부터 가주세요.
상계동. 상계동.
어디부터 가야 되나?
혼자 뭐해요? 정신 안 차려요?
아, 구주임. 동료한테 얘기할 때는 조금 부드러운 말로.
아, 동료 같은 소리 하네. 팀장이 정신 차리라는 말도 못해요?
팀, 팀장?
나주임, 도대체 언제쯤 실수 안 할 거예요? 서랍 잠그고 다니는 거 이거 아직도 습관이 안 돼요? 아, 이걸로 몇 번째 지적받는 거지 지금?
한 five times?
아, 이 친구 새롭네. 그걸 또 세고 앉아있어? 미국에선 다들 그렇게 하나 봐요. 응?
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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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구주임 아까부터 왜 팀장님한테 왜 이러는 거예요?
아까부터 왜 그래요, 안 과장? 팀장이 주임이 실수해서 말씀하시는데 나보고 왜 그러냐고요? 안 그래 과장이야말로 아까부터 왜 그래요?
뭐야? 왜 자꾸 본인이 팀장이라는 거야?
어? 어? 뭐야? 갑자기 왜 직위가 바뀐 거야? 희한하네?
저기요, 내 말 듣고 있어요?
네.
그 손님 분명히 새 상품 할 만한 여유 가지고 계시거든요. 잘만 하면 주변에 권유도 해주시는 분이니까 안 그래 과장이 잘 설명드리고 꼭 가입하시게 하라고요.
저기요, 팀장님. 제가 보기에는 이 손님은 이 상품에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연령대로 보나 기존에 상담받았던 내역으로 보나요. 전사적으로 디지털 기술까지 잘 활용해서 폭넓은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상황에 고객에게 맞지 않는 상품을 이렇게 억지로 판매한다는 건 기존의 편리함을 제공하고선 불편함을 느끼게 하는 건 아닐까요?
저기요, 지금 미생 찍어요? 그건 드라마고 환상이야. 이것저것 따지긴 뭘 따져요? 우리 아름다운 실적 보고 다시 한번 얘기해볼까요?
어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손님이다, 손님.
어서 오세요.
어, <laughs> 어, 왜 그러시죠?
아, 아닙니다. 어떤 일로 오셨을까요?
아, 저 지금 붙는 상품 해지하고 새 상품을 들까 유지할까 고민이 돼서 왔거든요.
아, 안 그래도 이번에 정말 좋은 상품이 나왔거든요. 한번 읽어보시고 예, 계시면 제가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.
<laughs> 꽤나 그 고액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.
그, 그쵸? 그만큼 수익률이 정말 높은 상품이거든요. 예.
보자 보자 하니까 진짜. 야! 너 내가 만만해? 너 내가 호구로 보여? 나 기존 것도 해지하고 지금 그냥 갈까?
그러시면은 손님 리스크가 너무 크세요.
씨, 됐고! 지금 니네가 해달라는 이거 다 해주다가는 내가 거덜나게 생겼으니까 나 다시는 안 오고 싶다고 여기.
손님 해지만은 제발, 제발, 제발.
안 온다고. 안 온다고. 안 온다고. 안 온다고. 안 온다고. 안 온다고!
안 온다고!